자, 지금 이거는 오늘 하루 종일 작업한 11월에 개인전하는 전시 그림 배경 소스 장면이에요. 소스 컨택은 보면 알겠지만 천마도와 예전에 내가 했던 그 눈 그림 시리즈, 그리고 최근에 내 주변에 많이 보이는 까마귀들 를 기본으로 해서 구천마도와 신천마도 컨셉으로 12지신의 내용의 그 일부로 지금 이거는 지금 그림 그리기 시작한 12지신 내용의 하나, 둘, 셋, 네 번째 정도 되는 작품인데, 그 전에도 다른 그림이 좀 있기 때문에 네 번째라고 뭐 정확하게 말할 순 없고 대략적인 스케치가 이 정도 나온 거네요. 이거는 구천마도에 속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를 오늘 프린트해서 대략적인 물론 이거는 기본 배경 소스이기 때문에 배경 소스를 가지고 그 배치를 나름대로 해서 그 나름대로 한 배경 소스에다가 다른 그림을 좀 더 가미한 내용을 지금 프린트해서 그 위에 스케치를 했어요. 이 그림은 지금 50호 정도로 그려질 예정이고, 분채와 석채, 장지의 분채와 석채, 그리고 기타 등등의 재료를 포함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 그림에 있어서 나의 그림의 지금 기본 컨셉은 그 동서양의 괴리감이라고 말하면 너무 웃기고, 그림은 동양화인데 동양화가 아닌, 그림은 한국화 재료를 썼지만 한국화 재료 느낌이 안 나는 듯한 괴리감을 조금 넣어주는 그런 게 좀 제 그림의 컨셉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일종의 그 적청안경을 쓴 그 분채 작업을 했던 이유도 이 시대적 괴리감을 좀 주고 싶어서 이 분채 작업임에도 불구하고 적청안경을 끼면은 입체로 보이는 그런 작업을 하려고 그때 그렇게 했고, QR코드도 그래서 동양화 작품에 넣었었고요. 네, QR코드를 동양화 작품에 넣은 적이 있었어요. 그게 미국에서 했나?
아무튼 마이애미에 냈던가 아무튼 그랬었어요. 바젤에 냈던가 어쨌든 그랬었는데 그런 그 괴리감이 들어간 작품이 컨셉이기 때문에 이번 그림도 마찬가지로 조금 그런 걸 넣어볼까 생각 중에 있어요. 이게 성공적으로 갈지는 아직 미지수고, 저번 전시에서도 정말 공들여서 한 메인 작품을 레진 작업의 그 마지막 실험에서 다 망쳐버려가지고 칼로 갈기갈기 찢어버렸는데, 어쨌든 그 그림은 전시를 못했어요. 예. 불태워버렸어요. 예. 소각장에서 직접. 어쨌든 뭐 이 작업도 조금 괴리감을 넣은 듯한 느낌을 주고 싶어 할 거예요. 작업하면서. 어쨌든 기본 재료는 분채랑 장지의 분채와 석재다. 네. <laughs> 예전에 동양화, 한국화 공부할 때 왜 제 동양화 굳이 동양화를 공부했냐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뭐 다양한 재료를 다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고 싶기 때문이겠죠. 그렇습니다. 아직 배접도 안 했어요. <laughs> 장지 종이를 좋은 걸 사와서 직접 배접하려고 배접 맡기지도 않았고 직접 배접하려고 아직 배접도 안 했습니다.